안녕하세요, 소닉게임즈입니다. 오늘은 이제 초간단, 초간단 미니카 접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은, 일단은 한, 어, 이 색종이 말고 이런 색종이도 괜찮습니다. 네, 한 분량이 한 오 분 정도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 이 색종이로 한 이런, 이런 것처럼, 이, 이런 것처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간단 미니카 접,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 눕혀요. 자, 이 색깔이 안 보이도록 접습니다. 아, 눕힙니다. 그 다음에 세모로 접어요. 근데 이거 선을 잘, 잘 맞추면 더 조, 조, 좋습니다. 세모로 접은 다음에 또 펴요. 그 다음에 위로 올려가지고 다시 한번 접습니다. 제가 그 종이 접기에, 색종이 접기에 고수는 아니라서 조금 제가 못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이제 다시 펴요. 그럼 십자가 모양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을 이 가운데, 가운데 점까지 향해, 향하게 해서 위로 쭉 반 정도 접습니다. 그리고 이 위가 여기 딱 가운데 점에 오도록 또 접습니다. 이런 모양이 만들어져요. 이런 모양. 그러면 이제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요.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 선분을 이렇게 끌어다 올려가지고 여기 가운데 선 있죠? 거기까지 이제 맞춥니다. 두 개를 양쪽을 똑같이 두, 두 개를 똑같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죠. 여기서 이제 점점 어려운 부분이 다가옵니다. 여기까지 쉽고요. 이제 이 여기를 이렇게 위로 접어요. 아, 지금 선 딱 잘 맞고 있죠? 그럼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이 위로 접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진짜 주의하실 점, 여기 뒤로 뒤집고요. 그 다음에 세모 접기를 합니다. 한 번, 두 번, 위로 한 번, 아래로 한 번, 두 번 해준다, 해주고, 반대쪽도, 아니, 오른쪽도 아래로 한 번, 위로 한 번 똑같이 해줍니다. 똑같이. 아주 간단해요. 네, 그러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 두 개가 또 만, 아, 뭐, 아, X자 모양이 또 만들어졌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주의할 분. 이, 이거 진짜 못하는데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 여기서 이거 콕 누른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딱 모은 다음에 이렇게 세모를 만듭니다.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저도 약간 지금 이렇게 지금 삐, 삐져나왔죠? 약간 이렇게. 그래서 이거 진짜 어렵고요. 이건 진짜 거의 하지도 못해요. 진짜 종이, 색종이를 아예 모르는 사람들은 못합니다, 이런 거. 그래서 이거는 진짜 기술을 잘 익혀 주, 주셔야 되고요. 이거 진짜 세모접기 저도 진짜 어려워요.
약간 좀 선이 지금 비틀나고 있죠? 근데 이 정도도 돼도 잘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됐으면 뒤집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접습니다. 가운데까지 오게 두 개를 접고요. 약간 지금 선이 안 맞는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오른쪽 거 있죠? 왼쪽 거 말고 오른쪽 거. 오른쪽 거에서 여기서 그 두 개 중에서 이, 이 덮여, 덮여져 있는 한 개, 한 개를 위로 들어 올려서 접습니다. 아래 거 말고 위에 거를 접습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됐죠? 여기서 이제 이게 진짜 어려운데요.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 진짜 이거는 네, 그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가, 가, 갔다 옵니다. 근데 이거를 여기 안에 있죠, 빈틈. 이거 잘 보셔야 돼요. 빈틈을 여기에다 넣습니다. 꽂아 넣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 빈틈 있죠, 빈틈. 빈틈 여기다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꽉꽉 눌러주세요. 꽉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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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꽉. 네, 그러면 이렇게 아주 초간단 미니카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 진짜 여러분 이 미니카를 잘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어떤 그 색종이의 기본 접는 방법만 알면. 그럼 여러분 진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미니카들이 춤춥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